자, 오늘은 택배 매입을 언박싱 해볼 겁니다. 그런데 이미 오전 택배는 다 빠져나가서 오후가 돼서 딱 세 개 남았는데요. 지금 엄청 가벼운 택배 박스들로 준비했습니다. 가벼운 택배, 가벼운 택배인데 여기에는 참치가 들어있을지도 모르고 저희 복지로 참치를 시켜줬을지도 모릅니다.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택배 박스를 열면 짜라란, 여기에 리스트들을 써놓으셨고 접수 번호도 친절하게 넣어주셨어요. 그리고 아, 이런 거 정말 감동이거든요. 여기 보면은 이거는 유희왕 카드입니다. 사실 이건 그냥 하드디스크인데 노트북용입니다. 일반 에스에스디 사이즈랑 똑같죠? 보드에서 쿨러를 떼지 않았어요. 이렇게 보내주시면 쿨러가 씨피유를 보호를 해주는데 정말 좋습니다. 여기에도 완충제가 있었다면 좀 더 완벽했겠죠? 어디서 많이 본 램 케이스인데 일단은 얘가 굉장히 새 거예요.
어, 이거?
그래서 대량으로 구매를 하셨거나 저희랑 같은 관련 직종이 아닐까. 그래서 이게 아마 종류별로 나눠 놓으신 것 같아요. 보면은 다 삼성 시금치 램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아, 좋습니다. 인텔 씨피유 아이 파이브 육 세대.
음. 그래도 꽤 날아가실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자, 대리님, 요 정도 견적이면 얼마가 나올 것 같으나요?
제 생각에는 양이 좀 많았거든요?
네.
십만 원?
Up!
십육만 오천 원?
Up!
십칠만 원?
거의 한 십칠만 원 정도 나올 거예요. 근데 시세는 그때그때 다르기 때문에 딱 무조건 십칠만 원이다 할 수는 없지만 정확한 금액은 매입 담당자분들께서 내려주실 거고, 제가 봤을 때는 대략적으로 약 십칠만 원 정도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어?
맙소사!
어? 뭐야?
씨피유 같습니다. 아, 인텔이구나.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아이 파이브 육천오백이 총 열일곱 개가 있습니다. 그럼 얼마가 나올까요?
삼십만 원?
Up!
사십오만 원?
오, up!
칠십만 원?
Up!
업이라고요?
네! 대략 한 칠십육만 오천 원 예상합니다.
그렇게나 많이요?
아, 그럼요. 이게 육 세대 아이 파이브면 사실 최신 씨피유는 아니긴 하지만 나름 현역으로 롤도 잘 돌아갑니다.
와, 대박.
한 개만 드릴까요?
아, 저 두 개 주시면 안 돼요?
안 됩니다.
아, 네.
이 크다란 박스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요?
저 알아요.
뭘까요?
컴퓨터.
콤퓨라 이공팔공 구천칠백 케이.
네.
하나 둘 셋 하면 뒤집습니다. 하나 둘 셋.
오, 피씨를 보내주시는 분도 계시네요.
네, 분해를 할 수가 없어서 보내시는 경우도 많고. 어? 이공팔공 티아이 어디 갔어요?
혹시
그래픽카드가 없습니다.
이 택배가 일 번, 이 번 이렇게 온 것 같은데 같은 분 맞는 것 같고요.
어,
상자부터가 고급지지 않습니까? 우와, 삼 펜짜리.
와우.
오, 광나요. 그리고 오, 먼지도 거의 없다라고 볼 수 있을 만큼 컴퓨터 부품들을 하나하나 분해하기 어렵고 컴퓨터 전체를 매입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풀 케이스로 보내주셔도 됩니다. 그래픽카드도 분해하실 필요 없이 보내셔도 상관은 없지만 충격을 받거나 핀이 휘지 않게 안에 완충제를 꽉꽉 채워서 보내주셔야 되고요. 고사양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에는 무게 때문에 택배가 흔들리면서 부셔질 수 있어서 이분처럼 따로 보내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건 창원에서 온 택배네요.
음. 여기에 신발 들어있다.
조던? 조던이면 레전드.
네. 어?
그래픽카드인가 보다. 이거는 메모리?
어?
메모리랑 씨피유인가?
결합 상품 아니에요?
램은 일단 다섯 개, 씨쓰리 사 기가 세 개, 디포 팔 기가 두 개. 자, 그렇다면 이건 한 천육십 정도 될라나?
이거는
아, 까비. 구육공. 오늘의 택배 언박싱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이제 보내신 분들은 저희 월드메모리 홈페이지에서 명단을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십일월 이일 입금자 명단을 확인해 볼까요? 네이버에 월드메모리를 검색 후 홈페이지로 들어와 주세요. 상단 메뉴에 매입 문의를 클릭 후 개인 소비자 입금자 내역을 눌러주세요. 비밀번호는 공공공공입니다. 참! 클릭 전 날짜를 꼭 확인해주세요. 총무팀에서 올려준 명단입니다. 기업부터 개인 사업자, 개인 방문 택배 매입 입금 내역입니다. 마흔네 명의 고객님들께서 돈을 벌어 가셨어요. 안 쓰는 중고 아이티 기기와 게임기, 게임팩은 월드메모리에 매입하시고 용돈 벌어 가세요.